안녕하세요. 방딸기토끼 딸기토끼입니다. 오늘 제가 실시간으로 볼 후기를 찍었긴 찍었는데 실시간을 제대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방금 이 볼이 왔거든요. 엄청 이뻐요. 블루라는데 실제로 보면 청록색이고 펄이 청록색이고 반짝반짝 빛나는 게 무지개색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반짝이들이 보라색이랑 파란색이랑 섞여 있어요. 빛을 보면 보라색 빛 보이시죠? 그래가지고 비싼 것 같기도 해요. 가격은 20만 원이에요. 볼펌프를 넣어야 되는데 안 넣어가지고 이렇게 <laughs> 말랑말랑. 이건 선수용 거예요. 대회 나갈 때 쓰려고 하나 샀거든요. 하나 잊어버렸기도 했는데 진짜 잘 됐어요. 최소 기간은 2일 걸려요, 오는데 되게 빨리 와가지고 진짜 좋아요. 이 볼이 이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 안녕. 뿅.